생각보다 여기 툴룸에 너무 오래 있었어. 여기 세뇨테가 너무 이쁜 게 많아가지고 일주일이나 있었어. 오늘은 이번 멕시코 여행의 마지막 지역인 바칼라르라는 지역으로 이동할 거예요. 차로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벌써 멕시코에 온 지 한 달이 넘었더라고요. 이러다 눌러 앉을 것 같아가지고 거기 지역에서 하루 정도만 있고 다음 나라로 떠날 예정입니다. 아, 여기 낮에 Sunday market 같은 게 하네요. 요상한 것들을 많이 파는데? 몰라. 아주 정겨운 분위기예요. 아, hola. Amigo. Ah, voy a ir a Bacalar.
Bacalar, este carro.
Sí. ¿Ese?
Solo, solo que llega Carrillo, Carrillo, otro, otro vamos.
Ah, ¿hablas English?
A little bit.
A little bit. What time do you get going to your Bacalar?
It's, it's full. The, the
Full now. Yeah, what time is the next? You don't know.
This one is going to the Baca Carrillo Puerto. The Carrillo Puerto, you need to take the other the other van for for Bacalar. It's not no.
Uh, yeah. So what time is the next?
This one, when you're full, I need a more.
Yeah. It was like this is a pool. No?
Uh huh. Yep.
Yeah, pool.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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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뭔, 뭔 소리야?
Now it's at two six person. You need a uh, forty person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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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for the for end.
Yeah. forty percent?
Yeah? Stay full. The van is going.
Uh-huh. Yeah, yeah, yeah. Okay.
But now no. Yeah.
Ah, okay, okay, okay. How many people left?
Uh, eight people more.
Eight people. Okay, okay. So how much is it?
One hundred pesos.
one hundred peso. Don't you have a the, like this colectivo to get uh, Bacalar?
Mm-mm.
No, directly.
No.
No. Okay, okay. Gracias. 아, 씨, 한 번에 못 가네? 갈아타야 되다니. 이게 언제 출발할지도 모르거든요. 몰라.
Hola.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 지역에 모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거 좀 줄까? 먹을래? ¿Quieres? <laughs> 삼십 분 만에 이제 출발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더워서 미칠 뻔했네. 그리고 여기서 택시 타고 또 다음 정류장으로 이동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십오 페소라고 하던데? 어, es, estación de 그 colectivo.
Sí, para colectivo para Chetumal.
Sí. Sí.
Sí, vamos.
아, ¿cuánto cuesta?
veinticinco pesos.
veinticinco. 아, sí, sí, sí. Gracias. 아, 여기는 엄청 정직하네. 여기 택시 완전히 다 비싸던데 보통.
이동하는 게 진짜 너무 귀찮다. 뭐 정류장에 이래 생겼어. Hola. 아, sí, sí, sí. <laughs> Gracias. 아, bacalar. Sí, sí. 와, 이것도 사람 다 채워야 출발하겠지. 어, 여기 도시락 같은 게 있나 본데? Hola. 아, ¿qué es esto? Pollo. 아, ¿cuánto cuesta? Treinta. 치킨. 가볍게 먹기 딱이지. 치킨이 거의 없는데 근데? 이게 끝인데? 지금 이 버스도 아마 한참 있다가 출발할 것 같거든요. 아까도 한 삼십 분 넘게 기다려가지고 지금 한 명도 없으니까 더 기다릴 수도 있겠네. 일로 와봐. 이거 좀 줄까? 먹어. 그래. 잘 먹네. 바칼라르라는 도시고 여기는 엄청 예쁜 강이 있기로 좀 유명해요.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 멕시코 여행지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자동차가 너무 불편해. 지금 허리가 아플 지경이야. 와, 여기가 진짜 시골 중에 시골 아닌가? 밤에 걸으면 진짜 무서울 듯한 그런 길이야. 야, 태권도장이 있는데? 오늘의 숙소 이만 원 정도 되고요. 와, 이거 선풍기가 이거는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싼마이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숙소 바로 앞에 저렇게 강이 보이네. 이야, 느낌 있는데? 여기도 진짜 좋네. 아니, 진짜 멕시코에 이쁜 물이 진짜 많아요. 와, 이것도 대박이다. 여기 사람들도 엄청 행복하게 잘 놀고 있고. 이야. 아니, 이거 뭐야? 악어 나온다는데? 수영하지 말라 돼 있잖아. 여기서 수영을 하면 안 된다고? 저기 사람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근데 악어가 나올 것 같이 생겼긴 했어요. 아, 이거 보면은 수영은 해도 되는데 밤에 하지 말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만지지 마세요? 어떤 미친 사람이 악어를 만져 여기서. Hola. 아씨, 여기 걸으려면 돈 내야 된다네? 희한한 입장료고.
어? 아, 씨. 아, 돈 빠졌다. 아, 씨. 아, 저, 씨. 골치 아프네. 내 이백 페소, 씨. 그래서 뭐 빼주시나 봐요. 아, 이거 씨, 입장료만 없었으면 안 빠지는 건데. 아기? 아, 여기서 굴려서 일로 빼주시는 것 같은데. 어, 이걸.
¿Quieres la escoba?
아, 아, muchas gracias.
Ya la secó. Ah, ya. Muchísimas gracias.
아, 고마워. Muchas gracias.
Al baño. Sí. Sí. Ven, vente.
Gracias. 다른 관광객 꼬마애가 빼주는데? 너무 고맙네. 미안하고. 어, helado?
Ah, que si quieres un helado.
Sí? ¿Quieres helado?
Sí.
Ahora?
Que si quieres. Sí.
Sí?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사줄게, 사줄게. 고마워. 입장료 다시 내라는 거 아니겠지? 자, 골라, 골라. Anything.
¿Qué quieres? Lo que cualquier cosa.
<laughs>
Cebolla.
¿Quieres?
¿Qué cebolla?
주문했나? 아, 그래? 엥. 아, ¿quieres más? No? 오케이, 오케이.
Una marca.
사주는 게 이거 부담 주는 일은 아니겠지? ¿Cuánto cuesta?
cincuenta.
cincuenta.
Sí.
Sí. Tu nombre?
A mi Kelly.
아미겔리. 오케이, 오케이. Gracias. 맛있게 먹어. 아, 근데 저거 사준다고 잠시 밖에 나왔는데 또 돈 받는 거 아니겠지? I pay. 예. 오케이, 무사 통과. 입장료가 무려 천육백 원이나 하는 그냥 작은 산책로거든요. 아, 여기 오니까 확 시원해지네. 물이 그냥 딱 봐도 엄청 얕아요. 지금 저기가 시작점인데 여기까지도 엄청 얕아요. 여기서도 휴가 즐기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이야, 멋있네. 아, 근데 진짜 물이 너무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이쁜데? 이거 슬리퍼만 신고 왔으면 바로 들어갔을 것 같다. 아, 그래도 오늘은 참아야 돼. 오늘까지 들어가면 너무 피곤해요. 좋다, 좋아, 여기. 여기도 한 이, 삼 일 쉬면서 좀 휴가 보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악어 서식지겠지? 이 산책길이 은근 기네. 우와, 이런 애도 있네. 피자를 먹어볼까? 아, hola. Puedo comer? Sí. 되게 싸네요. 뭐 사이즈별로 있긴 한데 중간 사이즈 하면 되겠지? 피자가 너무 큰데 중간 사이즈 이게 한 만 이삼천 원이거든요.
치즈가 진짜 많아. 멕시코에서 먹은 피자 중에 제일 맛있어. 이제 배도 좀 찼으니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데, 오늘이 어떻게 보면 멕시코 거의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멕시코 온 지 이제 한 달하고 한 하루 이틀 더 지났어요. 어떻게 보면 멕시코 한 달 살기를 한 건데 오늘 간략하게 그 후기를 한번 말해 보려고 해요. 처음에 멕시코 올 때 여기 물가가 엄청 싼 줄 알았거든요. 거의 동남아 수준급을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로 싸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밥 한 끼 먹어도 한 칠, 팔천 원 이상씩은 나가는 것 같고 좀 배부르게 잘 먹으려면 뭐 싸게 먹으려면 먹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먹으면은 그만큼 배가 안 차더라고요. 타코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멕시코가. 손으로 먹어야 되는 음식들이 진짜 많아요. 저는 그 부분이 아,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아직까지 적응이 잘 안 되고. 그리고 한국인은 밥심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 음식은 밀가루 음식이 진짜 많아요. 대부분 막 브리또나 타코 같이 그런 밀가루 반죽으로 해서 하는 음식이 엄청 많아서 그것도 조금 먹으니까 너무 질리더라고요. 또 오기 전에 멕시칸 음식이 엄청나다 이런 이야기를 엄청 많이 듣고 왔거든요. 개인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과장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타코도 솔직히 한국에 있는 타코가 더 맛있어요. 물가가 시골 쪽에 가면은 진짜 싸긴 한데 지금 이런 피자처럼, 그런데 모두가 아는 그런 곳 있잖아요. 멕시코시티나 칸쿤 이런 쪽에서는 싸다는 느낌은 진짜 거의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칸쿤은 한국보다도 조금 비싼 느낌? 이게 엄청나게 많은 유적지랑 좀 자연이 있잖아요. 어, 엊그저께 간 세뇨떼. 그런데 입장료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세뇨떼 진짜 좋긴 좋은데 입장료가 한 이, 삼만 원씩, 막 많으면 삼, 사만 원씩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비싸도 되는 건가 생각도 들고, 그래서 멕시코 여행이 그렇게 싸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래서 여기 물가에서 살짝 점수가 마이너스 됐고 제 생각보다는 비쌌기 때문에 멕시코 제일 플러스가 많이 됐던 부분이 사람들이 진짜 너무 착해요. 불친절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좀 친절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인종차별 그런 것도 한 번도 당한 적도 없고, 오히려 한국에서 왔나 하면서 막 궁금해하면서 오히려 더 도와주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대부분 영어를 못하고 스페인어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도 못하는 그런 사람인데도 어떻게 해서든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불친절한 사람들을 몇 번 봤는데 항상 식당 종업원이더라고요. 식당 종업원들은 불친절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한 달 사니까 그렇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멕시코 사람들 분위기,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아요. 항상 뭔가 파이팅 넘치고 흥겹고 각자 개성 강하고, 아 그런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좀 저희도 본받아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항상 흥이 넘쳤다고 생각하는 게 뭐 일 갈 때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 모두가 춤을 출 줄 알고 이런 음악에 맞춰가지고 아 그런 문화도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다 같이 밥 먹고 관광소 할래 하는 그런 거겠죠. 그리고 여기 멕시코가 위험하다고 엄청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아직 위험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큰 도시라도 위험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항상 경찰이랑 군인이 상주하고 있어서 그런지 그런 위험한 사건은 못 본 것 같더라고요. 근데 항상 경찰차는 바쁘게 돌아다니고 뭐 아마 어딘가에서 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겠죠. 그런데 저 같은 평범한 관광객은 아직 크게 못 느꼈다. 그 정도. 그래서 뭐 또, 또 생각나는 게 없네. 이제 멕시코 여행은 이제 여기서 정리하고 원래 계획했던 대로 계속 밑으로 내려갈 생각인데 다른 나라로. 너무 좋았어요. 진짜 멕시코는 꼭 오고 싶은 나라 이 순위, 일 순위는 뉴질랜드. 삼십 일도 멕시코는 부족한 것 같아요. 여행하려면 한 두세 달도 지겹지 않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맛있는 피자 마무리 잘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